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향주 삼덕 중에 하나인 희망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멕시코 복자 콘치타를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내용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향주 삼덕은 믿음, 희망, 사랑이죠. 그 중에 희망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콘치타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희망이라는 덕행은 어떤 것에 대한 욕망에서 헤어나오지 못해 어정거리는 일이 없다거나 명성과 부와 영예와 같은 현세적인 것을 요구하는, 요구하는 일이 없다거나 하는 그런 덕행이 아니다. 그보다는 높이 날아오르는 것이니 영혼 개인의 공로 때문이 아니라 내 무한한 공로에 넘치는 풍요에 의하여 하느님 자신을 소유하려고 대망하는 덕행이다. 이 거룩한 희망을 지닌 영혼은 자신을 위해 거기에서 영원히 나올 유익 때문에 기뻐하지는 않는다. 자기에게 허락된 개인적이고 정당한 유익을 뛰어넘어 더 높이 올라간다. 자신의 영광에 그치지 않고 자기를 통하여 하느님 자신이 받으시게 될 영광에까지 올라가는 것이다. 이 초자연적이고 완전한 망덕은 사랑하는 분을 소유하려는 부단한 열망으로 이루어지지만 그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고 어디까지나 하느님의 영광을 위한 것으로서 이를 효과적으로 얻어내려고 힘쓰면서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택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또 콘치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의 희망이고 마찬가지로 너의 길이기도 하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을 걷지 않고 내가 지시하는 길을 걷는다. 그것은 십자가의 길이다. 나를 따르고자 하는 사람은 자기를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내 핏자국을 밟으며 따라야 하는 것이다.
여기까지가 예수님께서 콘치타에게 하신 말씀이고요. 콘치타가 그 뒤에 쓰신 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가 완덕의 거처라는 것을, 그리고 십자가의 모든 신비들이 성령의 선물과 열매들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내게 확실히 말씀해 주셨다. 어느 어머니의 영적 일기라는 책이 있는데요. 여기에 콘치타의 일기 중에 희망에 대한 내용을 쓴 부분을 오늘 공유해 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내시고요. 하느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